그래서 이제 월동하고 나면은 매나 똑같이 잎수 네 장입니다. 네 장으로 시작하고 사월 달부터는 급격하게 크기 시작해요. 급격하게. 그래서 제가 일찍이 이월 초쯤에 비료 주고 나면은 그때부터 추비를 계속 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은 양파 잎이 사월 달 들어가기 시작하면 급격하게 많이 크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양파는 수확하기 전까지 최소 뽑아야 되는 엽장수는 아홉 장, 많게는 그 이후로도 열 장, 열한 장 이렇게까지 뽑으면 더 좋은데 최소 아홉 장은 뽑으셔야지만 양파를 잘 비대시켰을 때, 어, 한 평에 한 망 반 정도, 우리 한 마지기에 삼백 개 정도는 캔다는 거예요. 그래서 최소 엽주는, 엽수는 아홉 장 정도 만들어야 된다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사월 초쯤 가면은 아직도 비닐이 다 보여요. 근데 사월 한 중순까지 가면은, 말경 가면은 양파 비닐이 안 보일 정도로 덮어 놓으셔야 돼요. 그리고 사월 이십오일쯤, 사월 중순쯤 되면은 제일 먼저 꽃대가 일 차적으로 올라오고 분구도 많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요때 보이는 추대하고 분구는 겨울이 따뜻해서 생기는 분구로 보시면 돼요. 추대나 분구. 그리고 그 이후에 오월 도복되고 나서도 꽃대가 올라오는 게 있죠. 그죠? 오월 한 이십일경 올라오는 거는 봄이 따뜻해서 너무 조건이 좋았을 때 추대가 또 올라오는 경우 이 차 추대가 올라와요. 그래서 사월 이십오일경 지금 보여드리는 밭은 삼월 말에 무름병 사진이에요. 무름병. 예, 보통 무름병 잘 어떻게 오는지 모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양파가 잎이 아홉 장 중에 나오면은 무름병은 어떻게 되냐, 다섯 장째나 여섯, 한두 장 정도가 싹 말라 들어가는 게, 다른 잎들은 괜찮은데 한두 장 잎이 말라 들어가는 게 보인다 싶으면 무름병 오는 징조 증상입니다. 그게 계속 타고 들어가면은 뿌리 한꺼풀을 다 썩혀서 전체적으로 썩히는 거예요. 그래서 무름병이 오는 게 그런 형식으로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오월 초 어, 가장 좋은 양파잎이 어떤 양파잎이냐면은 내가 해를 등지고 섰을 때 양파는 잎에 분이 나죠. 그죠? 처음에 분이 나오죠. 그러고 오월달쯤 들어가면은 분기가 살짝 빠지는데 가장 좋은 양파잎이 뭐냐, 내가 해를 등지고 섰을 때 잎이 반짝반짝거리는 게 가장 좋아요. 그리고 아침에 가서 만져볼 때 으드득 으드득 소리 나는 양파잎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간혹 저한테 물어봐요. 양파잎이 이상하다고.
바깥쪽은 괜찮은데 안쪽이 이래 울룩울룩 운다고 이야기를 하세요. 혹시 이거 내가 뭐 장애 온 거 아니냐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아닙니다. 그 초세가 좋아서 양파 잎이 우는 거예요. 그런 잎들 보면은 대부분 양파 잎 넓이도 넓습니다. 그죠? 그래서 웬만하면은 대파 잎처럼 둥글고 길게 크는 것보다 울면서 크는 게 훨씬 더 건강하고 좋은 잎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오월 십일경 이제 오월 중순 되면 이렇게 도복이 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 밭 사진은 우리 이제 정상적으로 재배를 했던 경우고, 그 이후에 이제 삼월 말 이래 늦게까지 이제 비료를 주신 분은 일찍이 밭이 잘 망가져요. 왜냐면은 비료 장애가 같이 물 관리하면서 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료 장애, 물 관리, 물 장애가 오는 게 어떻게 오냐면, 양파가 멀쩡하게 서 있다가 비만 오거나 쿨러만 돌리면은 잎이 그냥 이 끝부터 누렇게 그냥 말라 들어가는 거. 그게 비료하고 물장애예요. 그래서 그런 게 뜨거워지면 뜨거워져서 더 심하게 옵니다. 그래서 그렇게 오면은 양파는 뿌리를 수확하는 작물이라도 내 양파 잎이 끝까지 푸른기를 유지해야지만 훨씬 더 수확량이 많아요. 그건 농사 지으면서 다 느끼시죠. 그래서 노균병이 많았던, 많았던 해 보면은 항상 줄기는 좋았는데 다마가 훨씬 더 잘고 뾰족하게 나오고 이런 양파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되면은 병이 쉽게 올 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망가지고 나면은 한 평당 한 망도 수확하기 힘들어요. 그죠? 그래 되면은 우리가 봤을 때 생산성하고 안 맞다는 거예요. 한, 양파 한 망 만 원으로 기준으로 뒀을 때 생산성이 안 맞다는 거예요. 지금 한 평당 양파 농사 지으면서 들어가는 비용이 한 삼 년 전까지만 해도 육천칠백 원, 육천오백 원 이랬는데 지금은 한 팔천 원까지도 올라가요. 인건비 때문에. 그래서 생산성이 안 맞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도복을 시키고 난 이후 오월 중순에 거의 중만생 품종들은 도복이 돼야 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도복을 시키시고 수확을 보통 이십 일에서 이 도복 기간이 한 이십 일 정도, 최소 이십 일 정도는 두셔야 된다라고 보시면 되고, 양파는 도복되고 나면은 일 차, 이 차 도복이 있어요. 그죠? 처음에 양파 잎이 넘어가면 어떻습니까? 독사대가리처럼 이렇게 끝을 싹 들고 있어요. 다들 양파 잎들이. 그죠? 끝을 싹 들고 있죠. 그렇게 있다가 어느 순간 되면 양파 잎이 툭 떨어져요. 그죠? 그렇게 됐을 때 그렇게 되고 나서 일주일 후가 가장 저장성이 좋은 양파가 수확은 되는데 문제가 뭐냐? 수량이 떨어져요. 수량이. 그래서 도복이 다 되고 난 이후에 가장 수확 적기로 볼 때 제가 봤을 때 생산성하고 저장에 크게 문제를 안 미치는 정도가 잎이 한 삼분의 이 정도 말랐을 때, 삼분의 이 정도 말랐을 때, 그러면은 보통 우리 양파 잎 보면은 이런 식으로 나갔고 이래 나 있죠. 그러면은 요 위쪽 부분, 우리가 자르는 위쪽 부분까지도 푸른기가 살짝 유지되고 있는 정도, 그 정도가 훨씬 좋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양파를 생산하시면은 두 종류의 양파가 나옵니다. 아, 세 종류죠. 동그란 양파, 납작한 양파, 그 다음에 포탄형 양파. 그죠? 어, 이렇게 납작한 양파는 겨울이 상당히 추운 해일수록 많이 나와요. 왜냐? 심어놓고 서리팔 피해를 받아서 양파 자꾸 속굴러 올라와요. 이렇게 안 뒤집어졌다 뿐이지. 그러면 어떻게 돼요? 양파가 밭 위에서 자라겠죠. 그러면은 골을 뺄 수 있는 깊이가 낮아져요. 고 길이가 낮아져요. 그래 되면은 양파가 납작하게 나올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간혹 우리가 양파 위에 둥그렇게 큰 거 보고 아, 저 양파 크겠다 싶어서 빼보면은 특히나 카타마루 같은 경우에 어, 이렇게 육안으로 봤을 때 큰데 뽑아보면은 별로 안 커요. 납작해요. 오히려 카타마루 같은 경우에는 땅속에 박혀있는 양파가 뽑아보면 의외로 큽니다. 그죠? 그래서 이렇게 납작하게 크는 양파는 겨울이 상당히 추웠던 해가 납작하게 나오고, 수확 적기를 놓친 양파. 만약에 어, 중만생은 오월 이십일경 수확을 하는데 터보 오피 계통은 오월 십일경에 수확을 해야 되는데 인력이 안 잡혀서 오월 십오일에서 이십일 수확했다 하면은 이렇게 납작하게 나와요. 적기가 지난 양파들. 그리고 포탄형 양파는 어떻게 나오냐? 아까 처음에 이야기했다시피 도복을 늦게 신 분, 비료를 늦게까지 해서 도복이 늦은 분, 그리고 양파를 너무 깊이 심었거나 아니면은 우리 보통 사월달쯤 때문에 풀 때문에 흙을 한번 비닐 위에 올리시죠. 그죠? 그죠? 올리시죠? 안 올리십니까? 아무도 안 올리세요? 예, 보통 올리십니다. 흙을 한번 올리시는데 너무 흙을 많이 떠부가 올리는 분들이 조금 더 길쭉하게 나와요. 양파가. 예, 그래서 복토를 하시더라도 너무 많이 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래서 어, 흰 비닐에 비닐색만 안 나도록 살짝만 올려주시면 되고, 그리고 복토하시는 분 중에 간혹 제가 보면은 가을에 복토하시는 분 계세요. 가을에. 가을에. 왜? 왜 하세요? 가을에 복토를 왜 하십니까? 물어보면 봄에 비닐이 자꾸 날리서 내가 흙을 미리 얹어 놓는다 이야기를 하시는데, 제가 그럴 거면 까만 비닐 쓰지 말라고 흰 비닐 씁니까? 이래 물어봐요. 그죠? 그러면은 까만 비닐 쓰는 거하고 똑같아요. 봄에 초세 안 잡힙니다. 절대로. 예, 그래서 가을에는 절대로 복토하시면 안 돼요. 그리고 겨우내 풍해 피해는 겨우내 양파만 잘 살아 붙어 있으면은 절대로 비닐 잘 안 날아가요. 동해가 많은 해에 보면은 비닐이 다 날아가지, 동해가 없는 해에는 양파 비닐 절대로 양파가 확 넘어가고 비닐이 날아가거나 하는 경우 잘 없습니다. 그래서 어, 복토는 어, 절대로 가을에 하시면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어, 동해는 원래 없었기 때문에 넘어가고, 추대는 원인 다 아세요. 어, 제가 그래도 십 년째 여기 근무하는데 제가 막내 시절에 처음에 입사했을 때는 추대 때문에 몇 번 불려갔어요. 너그 회사 종자가 어? 뭐 같아갖고 지금 추대가 많이 나왔다고. 근데 지금은 추대 때문에 저희 회사 직원들 불려나가는 거 크게 못 본 것 같아요. 왜냐면은 모를 굵게 키우면 추대가 나온다는 거 다 알고 계십니다. 예, 이거는 생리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뭐 카타마루 할아버지가 와도 백 퍼센트 추대 올라옵니다. 백만 원짜리 양파를 해도 추대가 올라옵니다. 예. 그래서 어, 모를 너무 굵은 모종을 키웠거나 겨울이 너무 따뜻해서 계속 양파가 자랐거나 그래서 월동 들어가기 전에 엽수가 칠, 팔 매 돼버렸다 하면은 추대 걱정은 필히 하셔야 돼요. 필히. 그래서 추대 분구는 조건은 비슷합니다. 대신 온도 차이가 다소 오 도 정도 차이가 나요, 서로.